3, 2, 1, 액션. Hello. 1학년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April 4월 28일 It's Tuesday. 화요일 English class 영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Today 오늘은 there are two subject, two topics, 두 가지 주제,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First, 첫 번째는 poem, 시이고요. Second, 두 번째는 a word, 낱말, a mentor, 멘토라는 낱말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Here we go. 자, 시작하겠습니다. Open your textbook to the page 21st. 교과서 21쪽입니다. A poem for you. A poem for you. 예, poem은 예, 시라는 낱말이에요. 시. 자, a poem for you. 너를 위한 시. Life is like a piece of art. Don't be afraid. Follow your heart. Choose your paint and your brush. Take your time. Avoid the rush. Life is like a piece of art. 이 책의 저자는 인생을 is like a piece of art. Piece는 조각이죠. Art는 예술. 예술 작품의 한 조각, 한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인생은 예술품의 하나와 같아. Don't be afraid. Afraid 두려움이죠. 앞에 don't가 있으니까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세요. Follow your heart. 너의 heart니까 이게 심장이라는 뜻도 있고요. 저는 여기서 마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Follow는 무엇 무엇을 따라가다. Follow your heart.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가십시오. Choose. 선택하십시오. Your paint. 너의 물감. And your brush. 너의 붓을 선택하십시오. Choose your paint and your brush. 그러면 이 사람은 예술작품 중에서 우리 인생을 어디에 빗대서 말하고 있는가 하면요. 미술 작품에 빗대어서 말하고 있죠.
Choose your paint. 너의 물감을 선택하고 and your brush. 너의 붓을 선택하십시오. paint 물감을 우리는 개성으로, 붓을 표현 방법으로 돌려 말할 수도 있겠죠. Take your time. 천천히 하다, 여유를 가져라. 되죠. Take your time. 뭐 take라는 말이 잡는다, 취한다 뜻인데요. 시간을 잡는다, 시간을 취한다는 말보다는 천천히 하십시오. 작품을 그릴 때, 예술 작품을 그릴 때 천천히 하십시오. 여유를 가지십시오. Avoid. 한 번 더 강조하면 avoid. 무엇 무엇을 피하다. 피하십시오. The rush. 서두름, 성급함을 피하십시오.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예술 작품의 미술 작품을 완성하듯이 그렇게 고등학교 생활을 하루하루 지내십시오. 하루하루 보내십시오. 그러면 the end of painting, 그 예술 작품의 끝에는 masterpiece, 어마어마한 완성품, 대작이 완성될 것입니다. 이렇게 돌려서 우리에게 고등학교 생활의 두려움을 극복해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Next. 자, 두 번째 이야기는 mentor becomes a mentor예요. 멘토가 뭐가 되는가 하면 다시 멘토가 된다 이거죠. 잘 보이십니까? 자, 좀 조금 바뀌어서 제가 혼자 찍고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려요. Mentor becomes a mentor. 멘토가 become 하면은 무엇 무엇이 되다이죠. Become, becomes 3인상 현재형 아시죠? Become은 어디서 온 말인가 하면 be에서 온 말이에요. 그래서 be, become, becomes인데요. 이 세 단어는 모두 뭐뭐이다라는 말도 되지만 여기서는 무엇 무엇이 되다 이런 뜻이 있죠. 또 무엇 무엇으로 무엇 무엇을 만들다, 이렇게 다양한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Mentor becomes a mentor. Do you know how the word mentor has become to refer to a person who gives younger or less experienced person help and advice? 여기까지가 한 의미 덩어리죠.
Do you know, 너는 알고 있니? How, 어떻게 the word, 낱말, 멘토라는 낱말이 has come, 만들어졌는지 알고 있니? 현재 완료형의 형태의 표현이죠. Has come, come, came, come이죠. 어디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있니? 그리고 그 멘토라는 낱말은 to refer, 무엇 무엇을 지시한다, 가리킨다. To a person, 이러한 사람. Person은 이렇게 개인 한 명을 말하는 것이고요. Plural, 복수형일 때는 무엇으로 사용되어지는가 하면 people 이라는 낱말로 사용되어지죠. 그는, 멘토라는 사람은 gives a younger, young, younger, 더 나이가 어린 or less, 더 적은 what, 무엇이 더 적은 사람인가 하면 experience. Experience는 경험하다이고요. 이 experience는 경험한, 경험이 더 부족한 사람에게, 경험이 더 부족한 사람에게 person, 그 사람에게 무엇을 주는 사람인가 하면 help, 도움, 명사형이죠. And 그리고 advice, 충고를 주는 사람임을 너는 알고 있니? 그 낱말이 어디서 왔을까? 이러이러한 역할을 하는 사람, 이러이러한 의미를 지닌 그 낱말 멘토가 어디서 왔는지 알고 있습니까? The word, 그 낱말, 멘토라는 낱말은 originate, originates, 어디 어디에서 기원해서 왔다, 기원하다, 어디 어디에서 출발되었다, 출발돼서 왔다는 거죠. From, 출처죠. 어디 어디로부터. 그 출처는 Homer's Odyssey, 호머라는 작가가 쓴 오디세이의 작품에서 왔습니다. 오디세이는 작품이에요. 그 오디세이의 작품에 누가 나오는가 하면 오디세우스라는 작품 중 인물이 있어요. 이 우스로 끝나는 말은 다 이렇게 남자 주인공을 말합니다. 남자. King of Ithaca. 이타카 왕의 이름이 오디세우스이고요. 그는 had to, 요게 앞에 있는 오디세우스를 꾸며주죠. 그는 had to 보이나요? 무엇 무엇 해야만 했다. Must의 과거형이죠. Leave. Leave는 뭐였습니까? 어디 어디로?
떠나다는 거죠. Home, 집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무엇, 어디, 어디, 아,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을, 로가 좀 이상하죠. 어디, 어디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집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왕이. 무슨 사연이 있겠죠. 떠나야 할 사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To fight. 싸우기 위해서 갔어요. 싸우기 위해서. 싸우는 장소는 여기이죠. In the Trojan War. 트로이 전쟁에서 싸우기 위해서 갔습니다. 전쟁을 하게 나갔으니까 고민이 많았겠죠. 걱정거리가 있었겠죠. 자, 아니나 다를까 뭔가 내용이 나옵니다. Before he left, left는 leave의 과거형이죠. 그가 떠나기 전에 어디를 떠나겠습니까? 빈칸, 홈이 생략되었겠죠. 집을 떠나기 전에 he asked, 그는 무엇 무엇을 요청했습니다. 누구누구에게, ask는 누구누구에게, 돌려 말하면 여기 쓰겠습니다. 좀 이렇게 확대 해석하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요청했다. 과거형이니까요. Ask, asked. 부탁했다. 이런 뜻이죠. 요청했다, 부탁했습니다. An old, 나이가 있고 wise, 지혜로운 trusted, 보세요. Trust라는 말은 신뢰하다이고요. Trusted는 신뢰받는, 믿을 수 있는 friend, 친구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 친구의 무엇이냐면 멘토이죠. 누구에게? 자기 친한 친구, old, wise, trusted 한 친구 멘토에게 이제 뭐 했습니까? 무엇 무엇을 요청하는 내용이 나오겠죠. To take care of. Take care of는 무엇 누구누구를 돌보다 숙어이죠. 돌볼 것을 부탁했습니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부탁하다. 돌볼 내용은 돌볼 사람은 누구, 대상은 누구입니까? His son, 그의 아들을 돌보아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친구에게. 아들 이름은 텔레마쿠스. 의 이야기로 텔레마쿠스라는 아들을 돌보아 달라는 이야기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That's all for today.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남은 부분은 다음 시간에 to be continued 계속 연결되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도 말했던 것처럼 그 과제방에 가면 제가 일일 과제가 있습니다. 과제 꼭 해결해서 풀어서 댓글로 달아주세요. And 그리고 옆에 보면 질문방에 제가 수업한 동영상 편집해서 올려놓으니까 한 번 더 공부하시면서 보람찬 재미있는 하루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